죽음에 가까운 임무를 12번이나 수행해야 한다면 당신은 포기하지 않을 자신이 있나요? 오늘은 헤라클레스의 전설적인 12과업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제우스와 인간 사이에서 태어난 신화적인 영웅이었지만 헤라 여신의 질투로 인해 끔찍한 시련을 겪게 됩니다. 그는 속죄를 위해 12개의 불가능한 임무를 수행해야 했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몇 가지 과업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업은 네메아의 사자를 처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자는 아무리 강한 무기로도 뚫을 수 없는 가죽을 가지고 있었죠. 헤라클레스는 자신의 맨손으로 사자를 목졸라 처치한 뒤 그의 가죽을 벗겨 방패로 사용했습니다. 또 다른 과업은 레르네의 히드라를 무찌르는 것이었습니다. 이 괴물은 머리가 잘릴 때마다 두 개의 머리가 새로 돋아났죠. 헤라클레스는 불로 목을 지져가며 히드라를 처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하데스의 세 머리를 가진 지하세계에게 케르베로스를 데려오는 임무까지 성공하며 인간을 넘어선 신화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12과업은 단순히 물리적인 힘만이 아니라 지혜와 용기가 필요했기에 더욱 전설로 남아있습니다.